안녕하세요. 드로잉 요정입니다. 네, 오늘은 음, 외국 여자를 한번 그려볼 거예요. 네. 외국 여자를, 그러니까 제가 보고 있는 이제 사진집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외국 사람들이에요. 이제 오십, 사실 우리나라 오십 살, 오십 대 중년 사람들한테서 보이지 않는 그 우아함이 있더라고요. 그 우아함. 그래서 이제 그림 그리면서도 그 우아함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죠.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우아하게 늙어가는 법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보고 한번 적어봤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아하게 아름답게 늙을까에 대해서 어, 한번 적어봤는데요. 음, 첫 번째로는 규칙적인 생활 습관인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요즘 다이어트를 하거든요. 이제 다이어트의 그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규칙적인 습관인 거죠. 밥 먹는 시간 딱딱딱 정해져 있고, 소식하고, 그 다음에 잠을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네, 뭐 습관 하면은 사실 그런 몸에 있는 그런 불순물들 사실 없어지는 거죠. 예. 우선 몸이 건강하니까, 그런 이렇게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잡으면서 몸이 건강하니까 정신까지 또렷해지는 거예요. 정신까지 또렷해지니 너무 좋죠. 아, 이렇게 앞으로 인생을 내 몸을 조절해가면서 살아야겠다 생각이 들죠. 이제 뭐 몸이라는 게 이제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 받아서 이제 너무 많이 먹어서 이렇게 되는 건데, 그러지 말고 어, 좀 더 건강하게 살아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두 번째로는 이제 건, 운동인 것 같아요. 음, 어릴 때는 사실 제가 많이 먹어도 살이 정말 안 쪘거든요. 왜냐면 학교 다닐 때 차를 두 번 타고 다니고요. 정말 그 학교도 산에 있어가지고 진짜 밑, 저 밑에서 막 뭐 마을버스가 오면은 막 뛰어다녔어요. 막 뛰어다녀가면서 막 타고 버스 기다리고 또 걷고 또 미술학원 가고 막 이렇게 막 하루에 몇 킬로를 걷는지 모르죠. 이제 그런 그게 이제 걷는 게 일상의 운동이었죠. 근데 지금은 집 밖을 안 나가네.
네, 집 밖으로 안 나가니 뭐 운동도 없고 걷는 것도 없고 그런 상태죠. 예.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서든 이제 건강을 지키려고 유지를 하고 있고, 그 운동을 조금씩이나마 이제, 예, 자기 몸을 가꾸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음, 뭐 첫 번째, 두 번째는 이제 생활 습관, 운동이었다면 세 번째는 감사하는 마음인 것 같아요. 제가 요즘 다이어리에, 어, 감사하는 마음, 감사하는 것에 대해서 적, 적어요. 여러분도 한번 적어보세요. 그 내용은 간단해요. 다이어리에 그냥 칸이 있어가지고 아침, 음, 오늘 아침에 적은 것도 뭐 아침을 준비하면서 감사, 설거지해서 감사, 남편이 기분이 좋음에 감사. 남편이 조금 기분이 안 좋을 때도 있거든요. 그리고 뭐 유튜브 영상을 찍어서 감사, 뭐 그림을 그려서 감사, 뭐 이런 거를 그렸어요. 그, 뭐 썼죠. 근데 이제 그걸 쓰고 보고 확인하고 하니까 이게 그러니까 쓴 행동과 동시에 이게 이미지로 되어 있어서 그 이미지를 계속 계속 내가 보게 되니까 이게 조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우리가 세, 하루를 지내다 보면 무의식적으로 뭔가 이제, 어, 그냥 생각 없이 지내다 보면 저 외부에서 오는 것들이 많아요. 그렇게 되면 너무나도 외부에는 이제 뭐 비싸고 너무 잘났고 그런 사람들에 현혹돼서 내 자신이 너무 초라하게 느껴질 때가 많죠. 그렇게 이제 그러니까 너무나도 외부에 유혹들이 많고 막 그러니까 막 내가 가진 것에 대해서 이게 그 벽, 그러니까 외부에서 오는 에너지와 나의 에너지가 점점 나의 에너지가 줄어들면서 외부에 오는 에너지가 더 커지니까 제가 점점 수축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걸 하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것에 점점 그 외부로 오는 그 에너지를 튕겨져 나가는 그런 에너지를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선 제가 가지고 있는, 누리고 있는 것에 대한 튼튼한 막이 생겼다 해야 되나? 그게 조금 느껴져요. 그 감사일기를 쓰면서. 뭐 일기라기보다는 그냥 코멘트 정도인데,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어, 이게 너무 마음이 좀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네. 불안한 마음도 많이 사라지고 한번 이제 그런 편안한 마음이 생겨서 아주 좋아, 좋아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인간관계인 것 같아요. 근데 앞으로 이건 진짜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제가 성격이 좋긴 한데, 아, 성격이 좋다기보다 그냥, 어, 그냥 만나는 사람들한테 이제 그런 에너지가 좋고 하긴 한데 이제 길게 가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조금, 그러니까 그게 좀 이제 저랑 좀 다른 케이스들 있잖아, 사람들. 좀 철두철미하고 좀 이성적이고 좀 지적질하고 뭐 그런 사람들이랑 있으면 제가 너무 피곤해요. 근데 이게 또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되죠. 그런 사람들 만나게 되고 또 그게 또 다른 가족들이 될 수도 있고요. 다른 가족들이랑 연결, 또 이제 시댁 식구라던가 친정 식구들, 또 친정 식구들에도 또 다른 언니라던가 오빠들이란가 이렇게 또 새로 오는 사람, 가족들이 있죠. 그 속에서 이제, 어, 제가 너무, 어, 뭐랄까, 어, 그런 베푸는 게 없었던 것 같아요. 이제, 이제, 그 전까지는 제가 위에보다는, 아, 아래는 적고 위에가 많은 사람들이 있는 속에 있으니까 제가 뭐라고 까불어도 막 사람들이 그냥 바-, 예쁘다, 그냥 귀엽다 이렇게 봐줬는데 점점 나이가 들고 이제 나이가 이제 마흔에 다다르면서 이제, 어, 밑에 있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 좀 더 이제 제가 더 베풀고 나누고, 어, 좀 더 이렇게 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런 속담 있잖아요. 그 입은 무겁게, 지갑은 가볍게. 근데 요즘 이걸 좀 절실히 좀 느껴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또 감사해하고 해야죠. 네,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 이렇게 지키면 아마도 저희, 어, 내가 우아하게 아름답게 늙는, 늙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음, 실천